한일 정상회담에 따른 경제효과로 화이트리스트 복원 등을 강조하지만 공치사란 지적이 나옵니다. 재계 일각에선 일본 수출 제한 이전과 비교해 현재까지 무역 구조가 크게 달라진 게 없어 양국 관계 개선에 따른 경제적 체감 효과가 높지 않을 것이라고 평가합니다. 오히려 기술 자력화를 통해 일본에 대한 수입 의존도가 개선되던 상황이 역행될까 우려도 있습니다. 실제 국내 백 대 소부장 핵심 전략기술 관련 수입액의 일본 비중은 이천십팔 년 삼십이 점 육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점 구 퍼센트로 십 점 칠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수입 의존도 개선으로 해석됩니다. 일본 수출 규제 속에도 국내 대세계 수출이 사상 최대 실적을 연이어 갱신했기 때문입니다. 일본 수출 규제에 대응했던 국내 소부장 기술은 한일 관계 변화에 따른 변수가 생겼습니다. 이 가운데 정부는 한일 관계 개선에 따른 성과를 강조하기 위해 협력 과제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협력 과제를 애써 찾는 게 외교 성과를 포장하기 위한 의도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뉴스토마토 이재영입니다.